반갑습니다. 청년 하감묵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오늘의 키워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은 우리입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좀 더 다르게 말하면 인간에게 자신의 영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창조하셨습니다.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그런데 하나님은 굳이 인간을 창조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가장 영광스럽고 뛰어난 분이기 때문에, 부족한 것이 없기 때문에 인간을 창조할 필요가 없고 자신의 영광을 그렇게 드러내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 자신의 가장 뛰어난 것을 인간을 만드시고 듬뿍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만드셨던 거지요. 인간을 세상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뛰어난 작품으로 창조하신 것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그 인간에게 너희가 나를 대신해서 이 세상을 한번 잘 다스려봐. 너가 이 세상의 왕이 될 수 있도록 해줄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론 인간을 볼 때, 우와, 인간들은 참 똑똑하다. 어떻게 저렇게 뛰어나지? 너무 영광스러워. 뛰어난 철학가들, 예술가들, 과학자들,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인간은 정말 위대하다. 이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왜 그럴까요? 가장 영광스럽고 뛰어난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얼마나 더 영광스럽고 뛰어나고 지혜로우실까요? 이처럼 하나님은 인간에게 영광을 나눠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을 볼 때, 와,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이 너무 뛰어나고 영광스럽다, 이렇게 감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세상을 이렇게 말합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선했더라.
그런데 특별히 인간을 만드시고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매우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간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가장 뛰어난 영광을 보여준다는 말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께 큰 사랑과 복을 받았는지 아시겠죠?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인간들에게 모두 다 나눠주신 거예요. 전부 나눠주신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에게 주신 영광과 사랑을 인간이 거부하지 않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행복해하고 만족감을 누리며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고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외치는 감자의 믿음처럼 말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너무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영광스러운 사람들입니다. 어디 가서 주눅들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아가세요. 그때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존귀합니다. 삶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기도. 하나님, 우리는 가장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닮은 자들입니다. 우리 인생의 주된 목적이 하나님을 높이고 영광스럽게 하는 삶이길 원합니다. 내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마음, 생각, 말, 태도, 선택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즐거움을 맛보고 영원토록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빛이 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